자, 박범계 후보에 대해서 이 민주진영 지지자들이 불안한 눈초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박범계 의원이요, 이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서 우리가 불안해할 만한 멘트를 계속 날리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많은 지지자들이 나는 저 사람 처음부터 믿지 않았다. 저 사람 수상하다. 문제가 있다. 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직까지 그런 판단은 이르다. 저는 박범계라는 인물을 믿고 있습니다. 자, 박범계가 했었던 말 중에 우리를 불안하게 만든 말이 어떤 말이었냐면 검찰의 수사권 폐지와 관련해서 당장은 어렵다 이렇게 얘기한 거랑 윤석열 총장과 인사와 관련해서 협의하겠다라는 부분, 이 두 가지 대목에서 사람들이 화들짝 놀라버렸어요. 아니, 검찰의 수사권 폐지가 당장에 어렵다고? 지금 급하게 해도 될까 말까 한 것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 거기다가 법무부 장관의 당연한 권리인 인사권을 윤석열하고 협의를 하겠다고? 야, 이거 또 등장했구만. 또 등장했어. 이거 엑스맨 또 있었어. 박범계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이런 사람들이 꽤 많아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의 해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범계 후보자는 이렇게 얘기했죠. 당장은 어렵다. 검찰의 수사권 폐지는 당장은 어렵다. 큰 틀에서는 수사권 폐지로 가야 된다라는 전제를 깔고 들어갑니다. 하지만 당장은 어렵다. 수사 공백이 우려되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자, 이 부분은요, 사실 더불어민주당에서 검찰의 수사권 완전 폐지를 하기 위해서 법안 준비를 하고 있는 의원들도 같은 생각이기는 해요. 이 수사권 공백의 최소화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갈 것이냐 라는 부분에 대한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법안 발의를 한다고 해서 뚝딱 검찰의 수사권이 사라지게 된다? 이렇게 만드는 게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더불어민주당에서 검찰 수사권 폐지를 위해서 준비하고 계신 많은 국회의원들도 이 년 안에 완전 수사권 폐지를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들려옵니다. 검찰 개혁은 해야 하지만 당장의 수사권 공백이라는 것도 염두에 두지 않으면 역공을 맞기 딱 좋잖아요. 최대한 빠르게 수사권 폐지를 하면서도 수사의 공백이 없도록 만드는 것, 이렇게 꼼꼼하게 법안을 만드는 것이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개혁을 하려는 의원들의 숙제입니다. 검찰개혁, 수사권 폐지를 하기 위해서 무리하게 속도를 내다가 그 부작용 때문에 역공을 맞으면 이걸 다시 돌려야 되는 최악의 상황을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박범계 후보자가 얘기한 당장, 이 단어에 우리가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윤석열과 인사에 관해서 협의하겠다라고 한 부분. 자, 이것도 사실은 굉장히 원론적인 이야기예요. 추미애 장관 때도 윤석열에게 의견을 물어봤어요. 왜 물어봤느냐? 법에 그렇게 돼 있어. 자, 법에 어떻게 돼 있냐? 검사의 임명과 보직은 법무부 장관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한다. 이 경우 법무부 장관은 검찰총장의 의견을 들어 검사의 보직을 제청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추미애 장관도 윤석열에게 자, 의견 내라 라고 했어요. 이 과정을 생략하면 법을 무시한다라는 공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추미애 장관이 윤석열에게 의견 내라라고 했을 때 윤석열이 안 냈습니다. 어? 내라고 했는데 내라고 했는데 안 냈구나. 그럼 간다. 그렇게 임명을 했어요. 그렇게 인사권을 발동을 했죠. 이런 과정, 절차적인 정당성을 갖기 위해서 한 말이다. 추미애 장관도 윤석열의 의견을 들으려고 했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지금 언론의 보도를 보면요, 박범계를 엑스맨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느껴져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성급하게 박범계가 엑스맨이다, 박범계도 안 된다, 그렇게 비판의 목소리, 비난의 목소리를 크게 올릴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 박범계 후보자는요, 윤석열 가족 수사를 직접 지휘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포인트는 사실 여기에요. 여기에 포인트를 맞춰야 되는데 언론들은 그 앞에 것에 포인트를 맞추고 있죠. 그 얘기는 뭐냐면 민주진영 내부의 갈등을 불러일으킬 수 있겠다. 이건 호재다. 박범계의 저 워딩은 우리에게는 호재다 라고 판단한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에서 얘기한 부분은 역공을 당하지 않기 위한 원론적인 이야기를 한 것이다 라고 본다면, 중요한 부분은요, 윤석열 가족에 관련된 수사는 직접 본다라는 거죠. 사실 이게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많은 진보진영, 민주진영, 예, 상식이 통하는 시민들이 답답해하는 부분이 있다는 걸 알아요. 왜 이렇게 느리냐? 더 빨리 못하냐? 백팔십 석 가지고 좀 더 빨리 해라. 이 기회가 언제 올지 모른다. 다음 총선에 백팔십 석이 안 될 수 있지 않느냐. 이 절호의 찬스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절박함 때문이라고도 생각하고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워낙에 속도에 능해요. 빠른 것에 능합니다. 그리고 적응도 굉장히 잘하죠.
대한민국 사람들의 빠른 속도에 적응하는 것을 보면 전 세계가 다 뒤집어져요. 우리나라에선 당연한 것인데 지금 전 세계 외국으로 나가면 너무나 당연하지 않은 것들이 많습니다. 그건 우리는 빠른 변화에 빨리 적응을 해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대한민국 국민은 전 세계의 다른 민족들과 차원이 다른 적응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격도 급하죠. 예전에는 성격이 급하다, 빨리빨리 이런 게 대한민국 국민성의 단점으로 지적이 됐지만 이렇게도 빠른 속도로 변화하는 이 세상에서는 대한민국의 이 빨리빨리 급한 성격 이런 게 엄청난 장점으로 발휘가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제도개혁이나 이런 정치개혁 여기에도 적용이 되는 겁니다. 아, 좀 더 빨리 해줘. 우리는 적응할 준비가 되어 있어. 이러고 있는 거거든. 자, 지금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정부가 조금은 답답해 보이는 개혁 속도를 내는 이유는 역공을 당해서는 안 된다는 절박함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적폐들의 뿌리는 매우 깊습니다. 이걸 변화시키는 건 힘든 일이에요. 어설프게 개혁을 했다가 역공을 맞고 다시 되돌아가 버린다면 두 번 다시는 개혁을 하지 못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할 때 제대로 해야 된다. 이런 절박함도 분명히 존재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들의 뿌리가 매우 깊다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약간의 빈틈만 보이면 이들은 그걸 침소봉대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언론들도 전부 다 저들의 편이잖아요. 약간의 잘못만으로도 큰 잘못으로 만들어서 이 개혁이 잘못된 개혁인 것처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저들에게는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차적 정당성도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개혁을 해야 되니 국민들이 봤을 때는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박범계 후보자가 엑스맨이냐? 저는 아직까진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박범계라는 인물은 노무현과 함께 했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지금까지 박범계라는 인물이 살아온 행보를 쭉 보면 엑스맨처럼 행동했었